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야입니다. 제가 항상 정말 기대되는 신상을 맡게 되면은 한 가지 하는 게 있죠. 바로 염색. 지난번에 삐아 리본 에디션 때 쿨 톤 팔레트를 사용하기 전에 염색을 검정색으로 한번 덮었었어요. 근데 그게 잔망루피 라벤더 블랙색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검정이 아니라 아예 그냥 자주색으로 된 거예요. 얼룩덜룩한 붉은빛 갈색으로 머리색이 빠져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다시 머리를 검정색으로 염색했습니다. 이번에는 모레모 쿨 블랙 그 색상으로 염색을 했어요. 완전 까맣죠? 바로 어젯밤에 염색했거든요. 그러면 빠르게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오늘 베이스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넬에서 이렇게 파운데이션하고 쿠션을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걸 사용해볼 생각이에요. 23호, 24호, 그리고 21호까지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겨울 메이크업을 할 거라 좀 베이스가 촉촉하면 이쁠 것 같아서 이게 세럼 쿠션이라고 약간 촉촉이 쿠션으로 유명하더라고요. 보이시나요? 디자인도 너무 이뻤어요. 생각보다 23호랑 24호 차이가 꽤 있네요. 정말 딱 23호와 24호 차이? 색상은 굉장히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요 21호를 발라보겠습니다. 색상은 잘 맞는 것 같아요. 커버력도 이 정도 가려줍니다. 이렇게 바르고 왔습니다. 쿠션 진짜 괜찮은데요. 그렇게 심하게 번들번들 거리지도 않죠. 그럼 이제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요거 먼저 지워줄게요. 중간하고 밝은 색. 감쪽 같죠? 그리고 코 쉐딩은 요 회색으로만 해주겠습니다. 스틱도 해줄까요? 색이 조금 웜 톤 색상이라서 조금 아쉽단 말이죠. 그리고 그 위에 요 회색 쉐딩을. 그럼 이제 섀도우를 들어가야죠. 섀도우는 딱 예쁘죠? 이 클리오 4호 핑크 페어링 프아팔 에어인데요. 핑크 색상에 딱 맞는 마이멜로디 붙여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프아팔 핑크 페어링이 완전 진짜 퓨어한 핑크색이란 말이죠. 청순 핑크 색상. 그래서 이 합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사용해보겠습니다. 브링크 코드 색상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연한 여쿨라 색상. 그리고 요거 보랏빛? 회기가 들어가 있는 색이거든요. 요거를 발라주겠습니다. 눈 밑에 안 썼던 요 색상을 발라서 완전 핑크하게 표현을 해줬어요. 이 정도면은 절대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음영을 넣어줘 볼게요. 제가 이 팔레트에서 정말 잘 사용하는 건데 이 핑크색을 잔뜩 깔아준 다음에 이걸로 음영을 넣어주면은 중화가 되면서 정말 이쁘더라고요. 봐보세요. 뭔지 아시겠나요? 이 핑크하기만 하던 눈에 약간 중화가 되면서 이 색이 너무 오묘하고 이뻐요. 그리고 이 색상으로 이거 진짜 핑크 페어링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지금 거의 모든 색을 다 썼어요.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동일한 색상으로 언더 부분 음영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이 색상 라인을 그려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팔레트인 만큼 이 어두운 색상도 진짜 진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팔레트 섀도우가 되려면은 첫 번째로 이렇게 진한 섀도우가 진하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데이지크 같은 펄이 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프아팔 에어에는 그런 펄은 없어요. 물론 다른 사람 기준으로 심한 펄이 들어있긴 한데 제 기준으로는 승에 안 차는 펄이어가지고 핑크 페어링 색상이 약간 펄이 없으면 예쁜 그런 청순한 색감이어서 그 기준에 못 미쳐도 아주 좋더라고요. 이거 거의 올해 써본 팔레트 중에 1등이에요. 잔량으로 앞에 살짝 터줄게요. 뒤에도 정말 나만 알 수 있는 트임. 그리고 드디어 요거를 써볼 거예요. <gasps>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요렇게 두 개가 핑크색이 잘 보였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핑크가 심하게 보였던 요거를 우선 애교살에 발라볼까요? 손으로 발라야 예쁘지만 브러쉬로도 잘 발리는지 요런 아이라인 브러쉬로 애교살 잘 그리거든요. 이 진주펄 색상. 헉! 엄청 잘 발리네.
너무 예쁜데? 와, 근데 거의 라카 핑크빔 마냥 진짜 핑크빛이 심해요. 그래서 핑크빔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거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전 너무 좋습니다. 핑크 펄이 심하거든요? 거울로 보면은 거의 제 눈밑 펄밖에 안 보일 정도로 핑크 보라색 빔이 진짜 심해요. 데일리론 저도 못 바를 정도? 데일리로 제가 못 바르면 좀 심각한 정도거든요? 그리고 앞부분은 이 완전 실버 펄이었던 거 눈 앞머리에 슥 좋니? 너무 이쁘잖아. 이러면 잘 보이죠? 이 실버색이 진짜 이쁘네요. 완전 물먹광. 요게 완전 진주 펄이었고 요게 완전 실버 펄, 그리고 요게 이거랑 이거 두 개 섞어놓은 색이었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사용하신다면 요것보다는 요 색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핑크빔을 원하신다면. 그거가 아니라면 요거 진짜 이쁘니까 요거 쓰세요. 그러면 요 섞어놓았던 요 펄을 눈두덩이에 바르고 그 바른 거 위에 요 둘 중 하나를 살짝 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발색이 너무 좋네요. 이게 확실히 눈 밑에 발라준 그 핑크 펄보다는 덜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다른 점을 한 가지 더 발견했는데 요거는 약간 파란색 펄이 보이네요. 실버랑 핑크만 있는 게 아니라 파란빛이 보여요. 마스카라랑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올해 진짜 최고로 잘 쓴 마스카라 같은데 확실히 롱 래쉬 효과는 전혀 없거든요. 지들끼리 잘 뭉치니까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줬고요. 오늘은 어마어마한 펄을 붙여줄 거기 때문에 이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화려한 편의 통속눈썹이에요. 저는 쌍꺼풀이 없어가지고 이 안쪽이 완전히 말려있단 말이에요. 가닥 속눈썹을 붙이면은 앞쪽 부분이 완전히 말려들어서 눈을 깜빡깜빡일 때마다 막 속눈썹이 막 이런 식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제 눈 그리고 무쌍분들한테는 이렇게 통속눈썹, 자연스러운 통속눈썹 붙이는 거를 추천드려요. 풀을 발라주고 손으로 대충 얹어요. 정말 대충 얹고 위치를 잘 잡아줍니다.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밀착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완전히 마르기 전에 방향 조절. 그럼 이렇게 뚝딱 붙여버렸어요. 대충 얹고 이렇게 붙여줬으면 아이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팔레트의 진한 색상으로 풀자국 없애주고 아이라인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클리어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결을 조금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이 팔레트로 해줄 거예요. 이 두 색상이 블러셔하기 아주 좋은 색상이거든요. 색상 진짜 예쁘죠? 콧등도 살짝, 코끝도, 그리고 여기 조금 광을 좀 죽였으면 좋겠어서 파우더. 립은 이거 발라볼까요? 이런 거? 레미유 듀이 플로어 틴트 슈어 시어 요커 슈어 시어 색깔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그럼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죠. 펄이 아직 안 끝났답니다. 이 첫 번째 펄을 눈 중앙에 얹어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앞쪽부터 홀 따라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코에도 발라줄 겁니다. 일단 가볍게 요거. 헉! 여러분, 이거 절대 데일리 아니에요. 데일리는 그냥 하이라이터 쓰세요. 이거 하이라이터로 쓸 펄이 아닙니다. 그리고 볼에는 요거를 발라줄게요. 이쪽에 이렇게. 펄은 요렇게. 아, 너무 예뻐! 머리 정리하고 옷도 갈아입고 올게요.
삐아 리본 에디션 때 받은 요 리본하고 옷도 이렇게 복실복실한 겨울 니트 입고 왔어요. 그럼 요렇게 데이지크 펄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완료해봤습니다. 이 코와 볼 그리고 눈까지 너무 예쁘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더 이쁜, 근데 이거보다 이쁜 게 있을까요? 잘 모르겠긴 한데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